파미셀입니다. 17,013원 비중 10%입니다. 얘가 어디까지 갈까요? 여기서 얘는 파미셀을 말하는 거겠죠? 네, 좋습니다. 다음 문자입니다. 이경락 파트너님, 한글과 컴퓨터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반등 시 매도해야 하나요? 비중 35%의 매수가 17,670원입니다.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마지막 문자입니다. 임종혁 파트너님, 네, 높은 수익률 축하합니다. 대아티아이입니다. 비중 30%고요. 9,569원 분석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일단 세 종목 하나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신학수 파트너부터 가볼까요?
네.
네.
일단 파미셀 같은 경우에는 17,000원 정도의 매수를 하신 부분인데요. 최근에 제약 바이오에 대한 성장세가 다시금 살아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실질적으로 추가적으로 더 올라올 수 있는 여건을 지속적으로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파미셀도 거기에 해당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오랜 기간 그 횡보를 했었던 부분이 있지요. 그래서 가격적으로는 조정 구간을 많이 거쳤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파미셀이 급등을 하면서 올라왔었던 이 자리에 지금 따져보면은 거의 6개월 이상, 그러니까 6개월 이상 조정을 받은 그런 상황인데 일단 쌍바닥까지 그려놓은 상황이고요. 제일 크게 만들어져 있었던 120일 라인을 뚫어내면서 실질적으로는 추가적으로 더 올라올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낸 거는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은 실상으로는 매물 대역까지 같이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21,000원을 고점으로 해서 매물 대역이 굉장히 많이 형성돼 있거든요. 그것은 이전 자리에 있었던 물량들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현재 가격에서 21,000원까지 움직이는데 약간의 시간이 걸릴 것이다. 시간 걸린 이후에 올라온다면 실질적으로 오히려 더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고 24,000원에서 25,000원까지 가니까 일단은 홀딩하고 보유하고 계십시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파미셀 보유 의견 주셨고요. 다음 우리 임종혁 파트너, 네, 가볼게요.
예.
대아티아이입니다.
예, 차트 보면서 좀 설명해 <clears throat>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대아티아이는 이제 보시면은 제가 주로 사용하는 서울대 정문 실전 적용 종목이었어요. 이렇게 올라간 거 그대로 반납하면서 이제 서울대 정문 대바닥에 윤곽이 만들어지죠. 요 자리가 여기가 이제 바로 매수급수입니다. 그리고 매수급수를 형성시키고 서울대 정문 바닥으로부터 1차 그리고 2차 상승 파동 전개되면서 이제 60, 70%대 상승 드라마가 연출됐고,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가격 조정 살짝 받고 눌림목 만든 다음에 최근에 지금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지금 추세도 잘 올라가고 있고 단기 추세, 중기 추세 살아있고, 그리고 지금 전반적으로 경협주들이 8월 고점을 돌파하는 분위기인데 아직 그 경협주 내 A그룹에 속해 있고 약간 주도주적인 어떤 느낌적인 느낌이 있는 대아티아이가 아직 8월 고점을 돌파 못했어요. 8월 고점은 바로 9,850원입니다. 그래서 다음 달 9월 18일 남북 정상회담 이벤트를 앞두고 이 8월 고점인 9,850원을 돌파하게 될 가능성이 다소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대아티아이보다 주도력이 약한 철도 테마주, 가스관 테마주들도 8월 고점 돌파한 친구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대아티아이도 8월 고점인 9,850원을 돌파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9,850원 돌파 후 9,850원에 안착을 해야 추가 슈팅이 나오고 추가 슈팅이 나와야지 6월 고점 근처로 진입하는 그런 그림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원칙을 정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8월 고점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전개되고 있는 이 추세가 유지가 돼야 돼요. 이 추세가 유지되기 위해서는 가급적이면 8,700원을 안 건드리는 게 좋습니다. 8,700원. 그러니까 전략이 나오죠. 대아티아이는 8,700원을 지켜줄 경우에는 강한 상승 흐름이 유지될 가능성이 높고 상승 흐름이 전개될 경우 8월 고점인 9,850원을 돌파 후 안착에 성공해야 6월 고점 근처로 가는 아주 인상적인 상승 드라마가 연출될 것이다. 그런 식으로 이제 대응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측도 중요하지만 대응도 중요합니다. 예측과 대응을 동시다발적으로 해야 될 종목이 바로 대아티아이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좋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이경락 파트너의 종목 고민을 해결해 드릴 시간인데요. 그 전에 이거부터 잠깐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제부터는 우리 전문가님들의 <laughs> 이름이 들어간 게 아니라 프로그램에 애정을 갖고 계신 분들, 애정을 갖고 계신 분들에게 그분들의 종목을 좀 우선적으로 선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대표님들 이름이 들어간 걸로 하려고 했더니 한국경제TV 방탄소년단 임종혁님 뭐 이렇게 빨리 방탄소년단한테 사과하십시오. 큰일 납니다.
네, 죄송합니다. 예.
네, 안티 생기면은 네, 큰일 납니다.
죄송합니다.
뭐 이렇게 보내주신 시청자님의 마음은 알겠으나. 자, 좋습니다. 자, 우리 이경락 파트너의 한글과컴퓨터 분석 부탁드립니다.
네. 워렌 버핏이 한 얘기가 생각나네요. 기업이 만족스러운 결과를 계속 보여주게 되면, 그러니까 이제 어떤 실적이 계속 좋아지게 되면 그 종목의 주가가 빠졌을 때 계속 사라. 그러면 큰 수익을 만들 수 있을 것이다. 이제 워렌 버핏이 한 얘기인데요. 자, 그 한글과컴퓨터 기업의 실적 내용들 보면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좀 잡아주시면요. 자, 2015년도부터 매출액이 꾸준하게 증가해 왔었고요. 2018년도 추정치 충분히 달성 가능합니다. 지금 분위기가. 자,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계속 증가했습니다. 작년 대비해서 올해 뭐 이거 2배 정도까지 그 상승해주는 영업이익을 예상하는데 이것도 무난히 달성이 가능할 것 같아요. 기업의 실적이 계속 이렇게 좋아진다. 자, 차트 보면서 제가 설명드려보겠습니다. 근데 실적은 이렇게 좋아하는데 주가는 이게 이제 주봉상 보게 되면 주가가 계속 빠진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월봉상으로도 주가가 상당히 내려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제 일봉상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랫동안 주가가 이제 횡보하거나 이제 저점에서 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3, 4분기 실적을 먼저 예상을 해봐야 되겠죠. 그리고 현재 이 회사의 시가총액도 한번 계산해 볼게요. 시가총액이 지금 현재 동사 <clears throat> 시가총액을 보시게 되면요. 한 3,800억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올해 예상 영업이익 한 600억 정도 지금 잡고 있는데 싸다라는 생각이 들죠. 예, 자, 그러면 이제 3, 4분기 실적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게 되면 1분기, 2분기 때 실적은 그냥 그랬어요. 2분기 때 실적부터 좋아지기 시작했죠. 165억, 160억 정도 영업이익이 나왔습니다. 근데 3, 4분기 실적은 어떻게 되냐? 3분기도 이 정도 실적 무난하게 나올 것 같은데요. 이제 4분기가 관건인데요. 바로 드디어 이제 아마존에서의 매출이 찍히기 시작합니다. 3분기 때부터 이제 아마존 매출이 찍히기 시작해서 이제 4분기 때 반영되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아마존 clouding 시스템에, 그러니까 전 세계 clouding 시스템을 가장 크게 확장해가지고 판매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아마존이거든요. 여기서 수수료 수익이 4분기 때부터 발생하기 시작할 거예요. 그것이 얼마 정도 되는지는 누구도 모릅니다. 예, 그냥 시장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수수료니까요. 누구 1인당 사용량이 얼마가 되면 거기서 일부를 떼어먹는 구조거든요. 지금 한글과컴퓨터가. 요 규모가 얼마나 될지 지금 가늠이 불가능합니다. 근데 요것이 이제 생각보다 세다라고 하게 되면 주가는 폭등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현재 이 회사의 그 예상 영업이익 600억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보자고, 올해. 그러면 이 회사가 이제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회사인데 적정 시총은 6천억 이상이 될 수 있어야 되거든요. 600억에다가 업종 배수 한 10배 이상만 하더라도 6천억이 돼줘야 되는데 지금 4천억대 머물러 있다는 얘기는 너무나 싸다라고 할 수 있겠죠. 추가적으로 상승이 만들어지게 되게 되면 최소 50% 이상은 상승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자, 본인이 매수한 것보다 종목의 주가가 빠졌어요. 그러면 어떤 전략을 취하면 될까요? 오히려 물량 추가를 대응하는 것이 맞죠. 기업이 분명히 만족스러운 실적을 만들어내요. 근데 주가가 떨어졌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량을 더 사면 되는 거죠. 물량 추가로 계속 홀딩하는 전략이 좋겠습니다.